생산 현장의 과제 중에 큰 하나는 장비가 고장이나 이상으로 인해서 멈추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멈춤 없는 공장을 위한 오므론의 기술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하게 상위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 IT 업체와 협의를 하지 않더라도 쉽고 강력하게 스마트 팩토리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기존 공장이든 새로 건설하는 공장이든 크게 두 가지만 변경하시면 지금 보여드리는 데모기에서와 같은 시스템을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하는 센서를 IO-Link 타입의 센서로 변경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PC에 AI 기능을 탑재함과 동시에 PLC의 역할 또한 해낼 수 있는 AI 컨트롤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의 변경만으로 공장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지금부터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센서가 바로 IO-Link 센서입니다. 외형은 기존 센서들과 다르지 않지만 기존 센서가 단순히 on/off 신호만 보내주었다면 IO-Link 센서는 모델명, 센서 광량, 센서의 수명 정보, 단선 알람 등 훨씬 많은 정보를 보내줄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장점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산업 현장에서는 수백, 수천 개 이상의 센서를 사용하실 텐데 그 중에 하나가 이상이 생겼을 때 IO-Link 센서를 사용하고 있다면 어디에 어떤 센서에 무슨 이상이 발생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갑작스런 센서 고장으로 인한 다운타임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전에 이런 멈춤 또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IO-Link 광전 센서를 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광전 센서는 빛을 주고받으면서 동작하는데 오래 사용하게 되면 빛의 출력이 줄어들게 되고 그로 인해 오작동을 하거나 센서가 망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빛의 양을 줄이게 되면
경고, 경고. 제품 이송 컨베이어 센서 광량 이상.
작업자나 공장의 매니저에게 알람을 줄 수가 있습니다. IO-Link 광전 센서가 빛의 출력량을 컨트롤러에 보내주기 때문에 오작동이나 망가지기 전에, 즉 문제를 일으키기 전 최적의 시기에 교체가 가능한 예방 보존을 구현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외에도 배선 실수를 감지해주거나 다른 모델로 잘못 교체된 것을 알려주는 등 IO-Link 센서를 적용하면 이전에 불가능했던 것들이 가능하게 됩니다. PLC 하나만으로 신PC 없이 별도의 IT 기업과의 복잡한 협의와 시스템 도입 없이도 상위 클라우드로 수많은 데이터를 저장시켜 분석하는 스마트 공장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오므론의 NJ라는 PLC를 사용하시면 IO-Link 센서의 다양한 데이터들을 상위 클라우드로 간단하게 올릴 수 있는데요. 방금과 같이 윈도우의 TTS 기능으로 음성 알림이 가능하고 이상 알람을 핸드폰의 문자 혹은 이메일로도 즉시 전송이 가능합니다. 오므론은 상위 클라우드로 데이터를 쉽게 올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엣지단에서 직접 데이터를 수집, 분석, 활용이 가능합니다. AI 컨트롤러라는 산업용 PC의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자동화 장비에 많이 사용되는 실린더, 볼스크류, 벨트 풀리 등 다양한 기구물의 고장을 사전에 예방 보전할 수 있게 됩니다. 간단히 구현 가능한 것 이외에도 상위 클라우드에서 각종 데이터를 받아서 분석하는 통상적인 AI보다 엣지단, 즉 컨트롤러 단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분석 및 결과 도출이 가능하게 되므로 초고속이라는 추가적인 장점까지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 IPC에는 PLC의 기능까지 탑재할 수 있으므로 투자 비용 면에서의 장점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예로 볼스크류의 이상 동작을 감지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평소에 동작하던 것과 다른 상황이 발생하면 보시다시피 즉시 이상 동작이 발생했음을 AI 컨트롤러가 감지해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데이터 분석을 통해 해당 공정의 양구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하우와 몇 개월의 시간, 학문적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므론의 AI 컨트롤러는 간단한 소프트웨어 툴에서 기구물에 따라 function block 형태로 제공하고 있으므로 몇 번의 클릭과 일정 기간 학습을 시키는 것만으로 시스템의 이상을 감지할 수 있게 되고 막대한 생산 중단의 손실 비용을 없앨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현장이 있는 만큼 다양한 요구사항이 있으실 겁니다. 지금 보여드린 기술 이외에도 이곳 오토메이션 센터에는 다양한 기술을 보여드리고 상담해드릴 수 있는 데모기와 전문 엔지니어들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방문하시어 고민하시던 현장의 과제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오므론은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